안녕하세요. 돌고돌아난초입니다. 1월 28일 수요일 1차입니다. 1차에는 맹맹품 2품종, 무맹 8품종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은 저희 사장님이 단엽 중투라고 키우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단엽은 아니고 그냥 입변으로 보입니다. 근데 종자는 참 좋고요. 색감도 좋습니다. 키우는 종자인데 제가 올릴 게 없어서 이렇게 빼서 올렸습니다. 가격도 제가 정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종자 참 좋습니다. 종자가 자기가 사서 요 산채 출발입니다. 사서 종자가 좋으니까 이거를 키워보려고 이렇게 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자가 안 좋으면 절대로 안 키우는 분이거든요. 1번 입변 중투 4촉입니다. 9에 5이고요. 가격은 333만원입니다. 뿌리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희 사장님 뿌리 좋기로 자기 키우는 거는 뿌리가 좋습니다. 택배 시에 제가 틀어서 확실히 보여드리고 뿌리가 안 좋으면 전화를 드려서 뿌리가 안 좋아서 못 보낸다고 원위치를 시켜 놓겠습니다. 2번 소개하겠습니다. 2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이 서반 중투는 이게 완전 다 진짜 지금 이렇게 하면 단엽으로 가는 그런 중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거 지금 색감도 극항으로 가는 그런 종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종자가 좋아서 또 한번 올려봤습니다. 가면 갈수록 발전하는 난초가 안 좋겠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뿌리는 나중에 틀었을 때에 문제가 있으면 절대로 안 보냅니다. 그러니까 뿌리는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요 이제 저희들이 키우는 난초이니까 이 난초만 잘 봐주십시오. 완전 배가 부릅니다. 난초가 배가 부르고, 자, 이렇게 아주 찐청에 난초가 지금 현재는 힘이 좀 떨어져서 또 이렇지만 나중에 힘을 받으면 아주 좋은 종자라고 들었습니다. 2번 서반중투 두 촉입니다. 12에 5이고요. 가격은 19만원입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은 백두산입니다. 호피반 백두산이고요. 백두산은 뭐 찐청에 이대로 제가 그 무늬만 아주 잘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백두산, 저는 호피 중에서는 백두산이 최고 좋더라고요. 이게 또 종자가 좀 있었는데 다 팔아먹고 이제 종자가 큰 거나 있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뿌리도 좋고 아주 건강하니까 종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3번 백두산 세촉입니다. 11에 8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4번 소개하겠습니다.
4번은 지금 이제 녹호 3반으로 이렇게 녹호 3반으로 올렸는데 원래는 전면 3반입니다. 여기서는 전면 3반인데 이것도 앞에 아주 무늬 좋고 좀 가는 고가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주 그냥 완전 찐청이다 못해 그냥 끔해요. 아주 시커먼데 이렇게 녹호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로도 이렇게 싹 다 들어가 있어요. 녹호가 이렇게 무늬는 다 들어가 있는 무늬는 나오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놓고 다 들어가 있어요. 아주 진청에. 오늘 그 종자가 올릴 게 없어서 저희 사장님 키우는 종자를 때를 써서 좀 몇 촉 좀 뺐었어요. 그래서 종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뿌리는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틀어도 돼요. 틀어도 되는데 나중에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언제 택배를 보내야 될지 모르니까 또 심느니 그때 틀어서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택배는 그때 보내도록 할 테니까 뿌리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모습만 보시고 이거는 전면 산반으로 가는 그런 요 찐청의 전면 산반이 되면 참 난초가 좋습니다. 육도 좋고요. 배도 부르고요. 아주 찐청입니다. 이렇게 종자가 좋아서 제가 오랫동안 끌고 있네요. 4번 녹호 3반 두 촉입니다. 15에 7이고요. 가격은 23만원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아, 6번이라 해야 돼. 6번이라 했네요. 5번인데. <laughs> 맨날 실수를 해요. 5번입니다. 6번이 아니고. 이거는, 5번은 한엽 황산반입니다. 한엽 항으로 가는 한엽 황산반이 맞고요. 완전 한엽입니다. 입 쳐다보면 한엽인데, 요 신화를 두 개를 받았어요. 두 개를 받아도 무늬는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는 잘 나왔고요. 이것도 종자가 참 좋은 종자입니다. 자, 5번 한엽 황산반 한쪽에 신화 두 개입니다. 13에 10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은 한엽 103반입니다. 한엽 103반인데 이 3반도 이렇게 입장에 무늬가 이렇게 백으로 싹 들었어요. 아무리 나중에 세월이 가도 이거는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잎이 이렇게 남아있는 산반입니다. 그리고 아주 찐청에 배가 부르면서 아주 고급 산반입니다. 이 산반도 충분히 키울 만한 그런 산반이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원래 무늬가 이렇게 나오는 산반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전진촉입니다. 전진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늬가 한엽에서 무늬가 이렇게 아주 찐청에 배부르면서 육도 있으면서 산반 종자가 참 좋습니다. 6번 한엽 103반 두 촉입니다. 12에 8이고요. 가격은 28만원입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말 그대로 입변입니다. 이게 입변이지요. 입변인데 여기는 잎이 이렇게 딱 돌아서 이 한쪽에서 이건 촉수는 한쪽을 쳤습니다. 이제 종자 하려고 요것도 해놓은 걸 배가 부르면서 아주 어린데도 녹대비도 좋고요. 배가 이렇게 부르면서 난초가 종자가 좋아 보여서 제가 올렸습니다. 7번 입변 중투 한촉 9에 6이고요. 가격은 26만원입니다. 뿌리는 나중에 택배시에 날씨 풀려서 틀으면 안 좋으실 때는 제가 절대로 안 보냅니다. 뿌리 걱정을 하시지 마십시오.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이 확실한데 약을 쳐놓으니까 더 오리지널 서반이 돼버렸네요. 근데 여기에 보면 약을 쳤으니까 조그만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점이 있어서 저희 사장님이 약을 발라놨는데 얘도 배가 부르면서 잎이 이렇게 돌아서 종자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올린 이유는 여기 신화가 이렇게 이렇게 좀 달려 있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얘 역시도 뿌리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문제가 있으면 제가 안 보내겠습니다. 여기에 약이 없어도 여기에 서반 무늬가 이렇게 다 보입니다. 이렇게 서반이 이렇게 잘 들어서 8번 입변 서반 한쪽에 신 하나입니다. 8에 9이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은 전면 설백 3반 호입니다. 이렇게 설백이고 여하도 찐청이고 무광질에 자 이렇게 종자가 참 좋습니다. 이런 종자들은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봄 돼서 팔면은 제 값도 받고 아주 난초도 이렇게 막 내가 이렇게 돌려서 포인 안 해주고 설명 안 해도 그냥 딱딱 집어 가셔요. 이런 종자들은 없어서 못 파는 종자들인데 제가 이걸 그냥 올리고 지금 올릴 게 없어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무슨 설명이 필요 있습니까? 이런 종자목들은 이미 다 종자 자체가 말을 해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설명을 해야 된 게 처음 하시는 분도 있고, 자 이거는 이렇게 돼가 있고요. 지금 요 무늬는 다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무늬가 잎하고. 9번 전면 설백 3반호 두 촉입니다. 12에 5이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뿌리 걱정은 하시지 마십시오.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환호성입니다. 환호성 요 뒤에 떼고요. 지금 이 환호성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노대가 난 게 아니고 빛을 하도 뒤에 빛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신화가 만약에 올라와도 이 환호성은 노대가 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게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이 난초에서 뒤에 거를 뗐어요.
윤스팅.
지금도 이것도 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난초가 막 까랑까랑 하거든요. 이것도 완전 단엽이에요.
근데 이건 뒤에서 얘는 빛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이런 상태고, 끄트리에는 여기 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장님이 약을 발라놨습니다. 지하 세계에는 잘 모르겠어요. 몇 개가 달리고 있는 긴지는. 뿌리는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만한 게 달려있다네요. 아, 조그만한 게 생길라 하고 있대요. 애가가. 10번 환호성 한촉입니다. 11에 9이고요. 가격은 29만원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나중에 신화 올라오면 참 이쁩니다. 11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천황입니다. 천황. 이름은 굉장히 천황이고요. 아주 무늬 좋고 뭐 이렇게 키운 천황인데 얘는 지금 현재 이 잎만 해도 이쁜데 이런 것들이 원래 이뻐요. 이쁘기는 이쁜데 꽃도 피면 꽃 향도 좋고 꽃이 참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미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게 지금 두 가구입니다. 두 촉씩 두 촉씩 촉수는 네 촉입니다. 뿌리 상태는 얘는 잘 죽진 않은데 뿌리가 한 세네 가닥씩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는 지금 이런 상태이고요. 뿌리는 뭐 생길라 하고도 있고 자여 있고요. 이거는 두 가구에 한 개에 15에 13까지 나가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오늘 1월 28일 1차 천황이 마지막 난초가 됐습니다. 자, 또 오후 3시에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시에 꼭 들려주십시오. 돌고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3시에 2차 또 좋은 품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2차 바쁘시더라도 2차에 꼭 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